아니요, 그거는 나가는 게. 사장님, 여기 덩어리가
아이고.
요런 게
사장님.
아니, 덩어리 이런 게
이거 봐봐요. 모른다니까.
좋아요, 좋아요. 일로 와보세요.
예, 나 보지도 않아요.
이러니 다 됐어요.
내시경 볼 필요가 없어. 기름이 짜.
아니 형님 이대로 쏘면은 뒤로 다 백합도 날라오겠네.
아, 어차피 청소 해가지고. 사장님, 내시경 볼 필요도 없어. 봐봐. 꽉 막혀있어요, 기름. 강사나 나와봐, 사장님. 보죠. 기름 꽉 막혀있잖아요. 틈이 없잖아. <laughs> 내시경 볼 필요도 없어요.
우와.
완전히 사람이면은 저 세상 갔습니다, 지금.
이거 됐어.
저 정도면은. 사람이면 저 세상 갔다니까. 동맥경화 걸렸잖아, 지금. 배가.
먹은 거.
기름 꽉 찼잖아요.
물이 흘렀을 수가 없겠네.
예, 위로 이제 살짝씩 나오는 건데, 많은 양을 쓰면은 못 내려가는 상황이에요, 지금. 예. 그 기름이 꽉 찼잖아요. 노란 기름, 생활기름, 고기기름, 라면 국물. 예.
근데 저게 아, 씨발 싱크대에다 뭘 쳐넣나.
그게 굳어요, 다, 속에서.
아.
이게 다 떨어지잖아요. 노란 게 기름이에요, 다. 집에서 사용하는 기름.
아, 단시간에 쌓이는 게 아니고요.
예.
아이, 물론 그런데 기름을 좀 닦고 휴지를
시간이 어느 정도.
비닐, 물 떨어지니까, 강산아, 비닐 대고 해야겠다.
닦고 하고 다 해야 되는.
왜 그냥 옷에 다 묻어버리잖아.
대구 다 빼버려야지. 대구 다 빼버려야지.
이게 원래 매너는 어떻게
이게 지금 싱크대 쪽 아니에요.
맨홀 쪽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기둥이 있어. 이걸로 쭉 타고 가. 가가지고 저기서 꺾여. 그러니까 여기서 안쪽으로 한 번 하고 나가는 쪽 두 번 하고 나가는 쪽 두 번 하고. 그 다음 저 맨홀에서
이게 지금 싱크대 쪽 아니에요.
싱크대 뭐 받아가지고 다 여기로 나와요. 화장실 받아가지고 하수구는 다 이쪽으로 나오고 오수관은 이 옆에 있잖아. 똥관은. 이게 하수관이고 가지관이 다 꽂혀 있잖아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다 작아지네. 왜 작지? 75짜리인가 저거?
75짜리 쓴 거예요. 작게 쓴 거야. 그럼 공사를 잘못한 거지.
아니 씨발 새끼들 뭐 75를 쓰지 맨 배관을.
메인 하수는 100mm 정도는 써야 되고 오수관은 125, 최하 100mm 이상이에요. 근데 75니까 잘 막힐 것 같아. 그냥 청소를 해주셔야 할 것 같아, 다음에. 뭐 1년, 2년에 한 번, 1년에 한 번. 잘 들어가서.
아, 춥다.
예전에
어차피 가지반은 50mm. 가지반을 75를 주고 여기를 100mm 정도 빼야 돼. 가지반이 50mm야. 여기가 75. 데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싱크대, 그 다음에 화장실 바닥 가지고 다 거기도 또 기름 깎는 거니까. 그런 거 들어갔지. 일직선으로 갈 거야. 저 끝에서 기둥으로 떨어지잖아. 아, 그래, 들어간다니까. 제가 이제 여기서 모여가지고 저쪽으로 저기서 모여가지고요. 여기 홍수관에 내려왔다가 여기 홍수관 떨어져서 이쪽으로 내려요. 이쪽은 했어요. 네. 가지반이 이만큼 내리면 내일 했잖아요. 이쪽 하고 이제 이쪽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다 닦아서
형님 감으시면 안 됩니다.
닦으면서 감아야지.
장갑 쓰는 거.
아, 이걸로 해, 이걸로. 이걸로 해.
네.
안 있네, 여기. 엄청. 저기 떨어진 데까지만 넣으면은.
뭐야, 10m가 들어갔네?
올려, 올려. 세게, 세게 해갖고 올려버려.
15m짜리.
별로 안 갔을 수도 있어.
기름이 하나도 없.
이거 맞아?
맞는데.
맞네.
맞아?
맞아.
방향이 여기야.
천천히 들어가냐?
살살 들어간다.
더 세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다 이거 뺀 거야, 돌?
올라타야 되는데. 들어간다.
계속 기름 넣어야
응? 안 나와. 안 되겠다.
괜찮은 거 아니, 이 라인은?
네.
이 라인은 괜찮고, 아까하고 조금만 75짜리 그쪽에. 여기 배관이 크니까 막.
기름 나오네.
원래 세로가 잘 안 막혀요. 얼지 않은 이상. 한 번 더 넣어, 한번.
여기?
한 번 더 넣어. 계속 넣어, 그냥. 어차피 물 쓰니까.
지금 이에 기름이 떨어져서 나오는 거야. 여기는 깨끗했다고 아까.
그러지.
들어봐. 들어.
아, 이거, 야, 바람, 씨. Oh my God. 아, 추워.
10m, 지금 10m 들어가.
아, 여기만 들어가면 안 들어가지.
위로 이제 올라가니까 나오지.
아, 거기 안 막혔던 거야.
오, 기름 덩어리 나와.
동원아, 거기.
자, 여기가 마지막이네.
기름 덩어리. 거기다 대고 있어. 강호야. 위에 물 흘러나오니까 대고 있어. 흘러나오게.
이거 올라가나 봐, 이거. 위로.